코로나가 종식이 안 되더라도 여러분 볼래요? 몰라요? 그냥 볼 거예요.
안녕하세요, 원썽입니다.
원썽!
원썽.
잘했어.
아, 근데 뭔가 새로운 효과음을 좀 만들긴 만들어야 돼.
원썽! 헐, 난감하네.
또.
대박 사건! <laughs> 내가 만들었어요.
아무튼 오늘 <laughs> 콘서트 준비는 잘 돼가고 있습니까?
네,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. 콘서트.
뭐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데요?
기존에 경연에서 불러드렸던 노래를 그래도 좋아해 주시는 곡들을 좀 추려서 연습하고 또 저의 또 개인 콘서트이기 때문에 제 맘대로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게스트가 나올 건데 그게 신랑이에요.
당연하죠.
그래서 게스트로 되게 유명하신 배우 겸 연출가 겸 감독가 겸 남편 겸 열받게 하는 존재 겸 <laughs> 하는 분을 불러서 재미난 또 그런 무대를 만들어 볼까 생각.
<laughs> 노래를 준비해봐야겠네.
네. 저는 콘서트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또 여러분들을 만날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또 이렇게 또 코로나가 굉장히 잠잠하다가 또 갑자기 또 안 좋은 이 불미스러운 일이 벌어져가지고 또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여러분 볼 날을 너무 손꼽아 기다리고 있어서 코로나가 종식이 안 되더라도 여러분 볼래요? 몰라요? 그냥 볼 거예요.
온라인에서는 언제든 만날 수 있는 거니까요.
네.
시스템을 잘 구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뿅! 여러분, 원썽TV,
원썽이거든?
원썽TV 좋으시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사랑해주세요. 안녕.
구독, 좋아요.
아, 뭐야!
언제 가져왔어?